여보세요.
이십이 시 오십오 분경 서울청 경비부장 박주영과 피고인 목현태 사이의 전화통화 녹음을 들어보겠습니다. 이십이 시 오십오 분경입니다.
예, 선배님.
그 지금 저 지금 어디에 지금 그
제가 지금 부대로 복귀하고 있는 중입니다.
그 전원 다 전원 다 그 시켜가지고 모든 문을 다 지켜요.
예, 예.
그 국회 그 모든 문을
그러니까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하라는 말입니까?
그 나가는 사람은 나가도록 하고 들어온 사람들을 완전 차단하세요.
예, 예.
지금 <laughs> 배열을 했으니까 국회 경비대하고 같이 수비하면서 그 나가는 사람 나가 나가도록 하고 들어온 사람은 또 못 들어오게 완전
예, 예. 예, 예. 그러면 그, 그 국회의원도 누구도 그 지금 의장님은 지금 잠시 들어오는 걸로 지금 돼 있는 것 같은데
네, 누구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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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도 예, 예. 일단 지침 그래도 지침 받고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의장님 입장도요?
아, 일단 잠깐 그건 좀 기다려 기다려 보세요. 일단 그 뭐 까지 포함해서 다 마찬가지입니다.
예, 예, 예. 아, 저는 마찬가지인데 의장님이 지금 한 오 분 후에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
예, 예. 일- 일단 하고 있어요. 라고 일단.